예레미야 51장 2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심판을 이끌었던 바벨론이 심판의 대상으로 전락하는 모습을 통해 진정한 심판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질문합니다. 20절에서 24절은 여호와의 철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고 하십니다. 철퇴라고 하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 여기서만 사용된 단어로 전투용 곤봉을 가리킵니다. 여호와께서는 바벨론이라는 철퇴를 사용하여 남유다와 주변 국가들을 파괴하고 살육하게 하셨습니다. 강력한 철퇴인 바벨론을 통해 뭇민족을 산산이 부수고 멸망시키셨습니다. 내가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하신 일이 소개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시켜서 말과 기병들을 산산이 부수고 병거와 병거대를 산산이 부수었습니다. 기마병들과 병거대는 신속하게 이동하였기에 고대 근동의 전쟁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대였습니다. 말과 병거라는 무기까지 철저하게 부수고 없애므로 다시는 전쟁에 나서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하게 임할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는 물론 늙은이와 어린아이와 처녀와 총각까지 공격이 대상이 되는 백성들은 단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철저하게 멸절시켰습니다. 전쟁은 국가의 기반이 되는 가정을 강제로 찢어 놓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는 자들은 가족과 갑작스럽게 생이별을 해야 했고 서로의 생사를 확인할 길은 없었을 겁니다. 그뿐 아니라 바벨론은 목자와 양떼, 농부와 소도 산산이 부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사람만이 아닌 그의 소유물에게도 임합니다. 목자와 농부는 고대 이스라엘 산업을 떠받치는 두 부류였습니다. 양떼와 소를 정복군에게 약탈당하면서 생산활동의 차질을 빚게 되었고 국가의 경제는 점점 취약하게 되었을 겁니다. 나아가 한 나라를 다스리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총독과 지방 장관들까지 산산이 분쇄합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요 하나님의 철퇴와 무기로 그 철퇴를 피할 수 있는 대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짓밟고 성전 기구를 약탈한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보는 눈앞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임을 선언합니다. 바벨론이라는 철퇴로 분쇄하리라는 하나님의 메아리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같은 말을 반복해서 하는 이유는 제발 돌아와라, 고치고 바른 길을 가라는 부모의 간절한 바람이듯 내가 분쇄하며라고 하는 표현의 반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바빌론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25절에서 32절은 여호와의 원수입니다. 바벨론을 향해 하나님께서 직접 선포하시기를 바벨론을 가리켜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이라고 합니다. 바벨론은 거의 평지로 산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멸망의 산으로 부르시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산이 우상을 섬기는 장소로 자주 언급되기 때문입니다. 멸망의 산이란 실제 산이 아닌 죄악된 바벨론을 상징합니다. 우상숭배의 죄악과 자신의 재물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자리에 서려고 하는 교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 스룹바벨을 대적하는 자들은 평지가 될 산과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동안 바벨론이 쌓은 부와 권력과 우상숭배의 산들은 완전히 불타고 멸망하여 흔적도 없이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25절은 나는 네 원수라고 하며 어제는 하나님의 도구인 바벨론이 오늘은 하나님의 원수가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손을 뻗쳐서 바위 꼭대기에서 굴러내리고 불탄 산으로 만들어 버리시겠다라고 하시며 바벨론이 철저하게 심판받을 것을 말씀합니다. 심판 결과 바벨론 땅 아무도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로 쓸만한 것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입니다. 바벨론이 갑작스럽게 황폐가 되므로 모든 사람에게 놀람의 대상이 되었을 겁니다. 어느 누구도 그토록 화려하고 웅장한 바벨론 성이 몰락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당시 바벨론이 메대와 바사 연합군에게 거의 저항하지 않고 항복했기에 당시에는 도시가 거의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산 왕족 때의 바벨론은 그 흔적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파괴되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27절에서 32절은 바벨론의 함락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형 동사를 6번이나 사용하셔서 북방 민족을 향하여 바벨론을 칠 것을 명령합니다. 온 땅에 공격 신호의 깃발을 올려라. 만방에 나팔을 불어서 바벨론을 치는 싸움에 세상 만민을 동원하여라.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와 같은 나라들을 불러다가 바벨론을 쳐라. 너희는 바벨론을 칠 사령관을 세우고 군마들을 메뚜기 떼처럼 몰고 오게 하라라고 명령합니다. 바벨론을 심판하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드러내십니다. 메뚜기 비유는 바벨론 심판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비유로 메뚜기가 휩쓸고 지나가는 곳에는 사람이 먹을 것이 사라집니다. 메뚜기 떼와 같은 메대파사 군대가 휩쓸고 지나가는 지역은 황폐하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27절과 28절에 동원하다, 준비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본래 성결하게 하다, 거룩하게 하다, 구별하다, 드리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종교적 용어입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준비하거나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제사장들이나 사사들을 세울 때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단어를 사용하여 북방 민족들과 열방들이 치러야 될 전쟁이 살의 사욕을 채우기 위한 전쟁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대항하는 나라와 싸워야 하는 거룩한 전쟁임을 선포합니다. 바벨론 땅을 아무도 살지 못할 황무지로 만들려 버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 결과 바벨론의 용사들은 싸울 의욕이 꺾여 침략자의 공격에 아무런 저항을 할 수 없는 여인들처럼 두려워하기만 할 것입니다. 급격하게 붕괴되어 각 지역의 견고한 요새가 파괴되고 물밑장마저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보발특군과 전령꾼들은 성읍들의 함락과 군사들의 사기 저 소식을 전하기에 분주할 것입니다. 바벨론 왕에게 전달되는 소식은 곳곳이 함락되었다는 전령들의 보고뿐입니다. 바벨론에 대한 심판은 종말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예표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것도 피할 자도 없지만 심판으로부터 안전한 유일한 피난처가 있습니다. 바로 심판주 하나님을 구원주 하나님이요 나의 주인이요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의 자리가 아닌 구원의 자리, 생명과 은혜의 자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름이 견고한 망대임을 고백하며 주의 품으로 달려가 안전함을 얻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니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심을 입술만이 아닌 믿음과 삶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